지방의회 및 지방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남북 통일만 되면은
Регионов, участников ассоциации, коллеги из дипломатического.
동북아시아 지방정부연합 엔이에이알이 사무국이 주최하고 경상북도와 포항시가 후원한 이천이십오 NEAR 동북아 지방의회 협력 국제포럼이 구일 경주 힐튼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포럼에는 한국을 비롯해 중국, 일본, 몽골, 러시아, 카자흐스탄 등 육 개국 이십일 개 지방의회 대표단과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해 지방의회 간 교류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지방의회가 NEAR 공식 협력체계에 참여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행사는 환담과 개회식을 시작으로 지방의회 세션, 일 대일 교류 미팅, 문화탐방, 환영 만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포럼이 동북아 및 중앙아시아 지방의회 간 상호 이해와 교류를 증진하고 실질적인 협력 플랫폼 구축은 물론 상호 신뢰와 연대를 바탕으로 동북아의 평화와 공동 번영을 위한 발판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토론에서 내용이 만들어지면 그 내용을 모두가 새롭게 만드는데 쓰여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세계가 자유무역의 국가 시대에서 다시 자국주의로 가는 그런 시대로 바뀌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 시대를 넘어서야 합니다. 우리 니어에서 아시아 평화는 물론이고 세계 평화, 번영, 자유무역 이런 것들을 추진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NEAR 국가들, 우리들만이라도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면서 태클이 아니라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 어시스트 되는 그러한 역할들을 해서 동북아 질서의 평화와 공존, 멋진 우정의 시대를 열어가는 주역이 되십사는 것을 꼭 주문하고 싶습니다.
지방의회 세션에서는 각국 의회 구조와 주요 활동을 공유하고 NEAR 사무국은 일곱 건의 양자교류를 주선해 실질 협력을 도왔습니다. 이번 포럼은 지방의회가 참여하는 새로운 협력 모델을 제시하며 엔이에이알의 역할을 한층 강화하는 계기가 됐다는 평가입니다. 한편 엔이에이알은 천구백구십육 년 창설된 동북아 최대 지방정부 협력기구로 현재 아홉 개국 아흔한 개 광역 지방정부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초대 의장단체로 설립을 주도했고 이천오 년 포항에 상설사무국을 유치했습니다.